말을 하세요.
말. 오늘 샤워는 하지 말고 무거운 거 들지 말고.
뭐를 가지마 샤워라?
무거운 거 들지 말고.
음.
아.
아니 저런 분이 못생겨서 그렇지 저걸 실제로 분이
아니, 그러니까 분도 그렇고. 아, 맛있겠다.
잘 되잖아.
오빠 비벼줘. 와, 나 근데 짜장, 짬뽕은 요새 많이 먹었잖아.
오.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근데 난 짜장면은 잘 안 먹게 된단 말이야.
최고지.
맛있겠다. 근데 아니, 무슨 여기다가 지워졌어?
음. 먹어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짜장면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그 심지어 이렇게 중국집에서 짜장면이라니? 짜장면. 음, 안 짜. 탕수육이요.
네, 맛있어.
담백해. 오빠가 원하는 케찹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왕코.
뜨거워 조심해. 또 그냥 입에 쑤셔넣지 마시고.
음, 맛있다. 음, 탕수육 맛있다. <laughs> 진짜 안 예쁜데?
음.
저희는 저녁으로 팥죽 먹어요. 내일 동지라고 엄마가 본죽에서 배달을 시켜줬거든요. 점심에 너무 짜장면 많이 먹어서 이거 팥죽 나눠 먹으려고. 오빠 이것만 먹어도 돼?
음. 간다.
맛있네.
음, 맛있는데?
이거 얼마?
음, 뭐야? 맛있다.
음, Good.
나쁘지 않아.
음,
짭짤하다.
음, 잘 구웠지?
음, 밥이랑 스테이크랑.
맛있다.
의외인데?
음, 기대를 역시 안 해야 돼.
맞아. <laughs> 우리 기대를 진짜 안 했나 봐.
음,
고추장 찍어 먹을까? 어, 나 근데 이거 많이 못 먹을 것 같아.
좀만 먹어.
난 고추장 먹을 건데.
음, 난 안 먹어요. 와사비 있잖아. 와사비 별로야?
아니, 별로지 않지.
음,
진짜, 나 지금 처음 알았어. 이거 이렇게 되는 거.
나도 처음 알았어.
미쳤어. 헐, 짱 좋네. 아, 시원하다.
가자.
먹시, 먹읍시다.
먹.
아, 오빠, 안 보여. 아, 빨리 오라고, 빨리.
잠깐 보여주지.
<laughs> 아, 내가 잘못했어. 빨리 와. 빨리 와. 오빠, 나 안 보인다고. 오빠.
저희는 오늘 엄마 아빠 만나러 가요. 어제 먹다 남은 김밥 싸와 갖고 왔어. 짠. 어? 조금 신내 나는데?
버려 그러면. 냉동, 냉장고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상한 거 같으면 바로 버려. 양 못 먹으니까.
음. 물똥차. 회색물인 것 같아, 오빠.
어, 어, 동물이야, 동물.
<laughs>
시커먼 물이네, 또.
이거 회색물인 것 같아, 회색물. 음. 먹어봐.
음, 음.
맛있지? 라면 사고 서비스로 받은 거예요. 먹태 고추마요 맛이야?
먹어보세요.
맛이 없어?
음. 잘 모르겠어, 무슨 맛인지.
응? 진짜.
잘 모르겠지, 무슨 맛인지.
음, 이게 무슨 맛이야?
먹태 고추장 마요 맛인데. 아, 이 지방 맛있네. 지리네.
결국 오빠는 맥주를 뜯었고요. 배부르다더니.
아까는 배불렀지. 지금은 배고파서 나왔는데.
배고파서 나왔어, 오빠?
예.
저 운동해서 그랬나 봐.
아.
저희 아점으로 드라이브스루 해서 나왔어요. 음, 크리스마스 점심. 크리스마스 이브 점심. 콜라면 먹을까? 어. 콜라면 먹어. 맛있어?
음, 좀,
눅눅해 벌써?
음, 좀 짜, 그리고.
아, 나 케첩 찍어 먹고 싶은데 못 먹겠다.
감자튀김 달라고 그럴 때 소금 없는 걸로 달라고 하면 새로 튀겨주는 거.
음. 음, 맛있다.
아,
차에서는 이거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저희한테 지금 오 분밖에 시간이 없어요.
왜?
이십 분에 가야지.
두 시간이면,
그러니까 여기서 가, 가야 되고, 표도 찾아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미리 앉아있어야 되니까, 거기는.
음,
맛있어? 어. 어떡해, 이거 다.
왜 난 왜 이렇게 돼?
왜냐고 햄버거는 꽉 눌러야지. 그리고 아랫방만 먹는 게 아니라 윗방도 같이 먹어야지. 아랫방만 먹으니까 윗방이 남지.
음. 차에서 먹는 햄버거 어때?
별로야.
왜? 너무 식었지?
음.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별로다.
롯데리아가 짱이야?
음.
치킨. 우와. 근데 저녁에 오나 봐, 오빠. 어, 파는 거고 여기는 먹는 데인가 보다.
그런가 봐. 아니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서 파는 것도 여기서 먹으라고 한 거 아니야?
그런가 보다. 야! 크리스마스야. 오빠. <laughs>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건 감자인가?
먹어봅시다.
그런 거 같아.
안 먹어본 거 시키지?
아니야, 맛있었어. 이거 진짜 맛있었다. 완전 와인 안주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간이 엄청 어려.
이게 대구야. 콕 찍- 찍어서 뜯어서 먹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혹시 감자 좋아하시잖아요, 많이
좀 잘라서 먹어. 난 내가 감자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감자 맛있더라.
오빠 근데 서울에서 오랜만에 이런 데 오지 않아? 좋지? 좋지. 그리고 요새 막 점심을 먹으러 다녀가지고.
음.
어, 이제 픽업했대. 어머님도 또 막,
집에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아버님 계시겠지. 없으면 근데 문 앞에 놓고 가지 않아? 음, 음, 크림 진짜 맛있어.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음,
크림 여기 많이 있네.
음, 음, 팬케이크 진짜 맛있어. 딸기 크림 이거 진짜 진짜.
딸기잼 아니야?
맞아.
저번에 무슨 팬케이크 먹으러 갔는데 못 먹지 않았나?
가로수길에. 오리지널 팬케이크 하우스. 그래서 그때 내가 완전 꿀이 잔뜩 넣었지. 음, 진짜 맛있어. 안녕하세요. 아, 네.
몇 시에 픽업으로 예약하셨어요?
두 시요.
두 시요?
네.
성함이 딸기 일 호 하셨죠?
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오, 이번에 이렇게.
저기요. 집에 가고 싶어요?
짠, 이거 아까 사온 크리스마스 케이크 먹으려고요. 우후후. 작년 크리스마스 때도 먹고, 올해 제 생일 때도 먹고, 올해 크리스마스 때도 시켰어요. 이런 것도 주셨는데 저는 그냥 패스할게요. 아, 이게 저랑 오빠의 최애 디 케이크 가게. 제일 좋아하는데 이유는 안에 딸기가 진짜 많거든요. 오빠, 이거 어떡하니? 장난 아니야. 케이크 쏘는 게 아니고 과일 쏘는 소리가 나. 짜란! 어때?
많아.
음. 저희는 이거 먹으면서 티비 보다 잘 거예요. 아, 근데 다시 가면은 나 뭣도 못할 것 같아. 근데 너무 이제 답답하니까 저번 주부터 오빠랑 헬스장 다시 가기 했거든? 근데 진짜 러닝머신 사도 못 걸어. 삼 점 구? 그냥 이렇게 그냥 조금 어.
그거 완전 느린 거 아니야?
완전 느린 거야. 그냥 여기서 우리 팔짱 끼고 걷는 정도? 몇 분 걷고 그냥 좀 이런 거 하고 그러고 와. 한 삼십 분 하고 와. 그러니까 그 정도로 걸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빨리 못 걷겠어.
이게 진짜 몸을 잡고
친구 만나고 지금 집에 왔는데 친구가 딸기를 사왔어요. 딸기 엄청 비싼데 이거 먹으라고 이거 두 팩이나 사왔더라고요. 이거랑 카페 갔는데 빵도 사줬어요. 이제 딸기 당분간 집에 있는 것도 먹고 이거 먹으면 이번 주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방금 카페에서 사온 빵이랑 이거는 올리브유예요. 이거 올리브유에 치아버터 찍어 먹으려고요. 많이 됐나?
큰 결심으로 나왔고 지금도 절실하지만 되게 떨어진 건 떨어진 거니까 결과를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뜨거워. 음.
음. 저희 오늘 아, 아점은 열라면 삼각김밥이에요. 완전 초간단 그 자체. 오빠 해장 잘하세요.
네.
와, 엄청 크다. 엄청 커요, 여기. 저 오늘 카페 오기 전에 미용실 가서 머리 다듬고 왔어요. 머리가 조금 무거워가지고 다듬었더니 엄청 가볍고 깔끔해졌어요.
로비층입니다. 문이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이십사 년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인데 오늘 저는 오늘도 집에 있어요. 그래서 뭔가 오랜만에 영화 보고 싶어가지고 영화 틀고 포테토칩 먹으면서 오빠 퇴근 기다리려고요.